음식물 쓰레기가 발생하는 장소에서 발생할 때마다 바로바로 퇴비화시켜버리는 100% 자연처리 시스템, 바로 오클린입니다. 오클린만의 고온 미생물 발효 소멸 방식은 55도 이상의 온도에서 짜고 매운 성분에 강한 호기성 특허 미생물을 이용해 모든 음식물 쓰레기를 24시간 내에 양질의 유기질 퇴비로 분해시킴으로써 배출, 수지 분반, 처리, 자원화, 음식물 쓰레기 폐수 처리까지의 모든 과정들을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또한 오클린의 특허 미생물이 활동하는 55도 이상에서는 다른 유해세균이 모두 사멸하여 가정 내 위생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되며 음식물 쓰레기를 따로 배출할 필요가 없어 주민들에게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서울 금천구의 한 어린이집 주방. 20명의 어린 친구들의 점심 식사 준비로 한참 분주한데요. 냠냠 짭짭 맛있게 먹는 것까진 좋은데 자, 저렇게 먹고 나면 음식물 쓰레기가 남게 마련이죠.
네.
자, 그런데 이곳엔 음식물 버리는 쓰레기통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이거요, 음식물 쓰레기 발효기예요.
쓰레기 발효기가
네. 아니, 음식 쓰레기는 보이지 않고 난데없는 흙만 가득한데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제주시 우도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정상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로 청정 환경 조성뿐만 아니라 퇴비로 만드는 재활용도를 높이는 이중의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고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도면 서광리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발효기가 도입돼 지난달부터 가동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발효기는 하루 처리 능력이 500kg으로 우도에서 발생하는 350kg 모두를 퇴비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발효기가 설치됨으로써 이제는 정상적으로 처리될 것으로 예상돼서 청정 환경 보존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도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발효기는 대부분의 공정이 자동화로 처리되고 있습니다. 자동화 처리로 위생적일 뿐만 아니라 인건비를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폐수를 배출하지 않으면서 처리돼 우도의 청정 수질을 보호하는 데다 미생물 발효 방식으로 악취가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설치한 발효기는 위생적으로 미생물을 이용한 발효기로서 폐수가 전혀 없는 친환경적인 발효기입니다.
음식물 쓰레기가 퇴비로 만들어지면서 쓰레기량이 80% 줄어들어 오는 2009년인 쓰레기 매립장 사용기간을 4, 5년 연장시킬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우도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가 정착되면서 우도의 청정 이미지를 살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음식물 쓰레기로 처리된 퇴비는 희망하는 농가에 무료로 공급돼